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코카와놀숲의 진코카 나단.
장놀숲입니다. 안녕! 여러분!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 10,000명을 달성했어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옛날에는 저희가 구독자 100명만 됐으면 정말 소원이 없겠다 이러면서 영상 제작을 시작을 했거든요.
맞아요. 네, 그럴 때가 있었죠.
<laughs>
심지어 저희 처음에 시작했을 때 지인들 다 끌어모아서 17명이었어요. <laughs> 17명이 꽁냥꽁냥 영상 보고 좋아요 누르고 댓글을 읽을 때나 봐주시는 분들이 많아질 때 너무 행복해요.
그러면 저희가 영상을 만들 힘이 생겨요, 정말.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를 구독해주신 분들 3분을 추첨을 해서 코스트코 상품권을 드리려고 합니다.
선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저희 채널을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분들의 입맛에 맞춰서 <laughs> 맞아요.
아무래도 그게 최고인 것 같더라고요. 뭐다 먹는 게 왔다다.
그렇지, 먹는 게 낫는 거다.
이벤트에 응모를 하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시고 지금 올라가는 영상 하단에 메일 주소와 하시고 싶은 말씀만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코스트코 상품권 5만원권을 세 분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뭐 만명송 같은 거 만들어야 되나? 구독송 이런 거.
<laughs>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주세요.
하지마. <laughs>
다 주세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